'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아, 좁아.
<laughs>
뭔가 좁아. 그냥 설명해 줘. 다짜고짜나 몰라. <laughs> 이 차는
안녕하세요. 중고차 정팀장입니다.
까마로죠.
네, 까마로입니다.
예, 11년식이더라고요. 보니까 주행거리 11만 킬로 됐고, 좀 보아줘.
네, 맞습니다.
좀 보아줘. 좀 보아줘. 오씨, 왜 이래요?
<laughs> 네, 원래 이럽니다.
원래 이래요? 아, 밟지 마. <laughs> 밟지 말고. 간단하게 설명을 좀. 이건 누가 타요? 이런 차는?
이런 차는요,
예.
이제 제네시스 쿠페 타시다가 넘어오셔야죠.
제네시스 쿠페?
네.
왜요? 오, 차가 흔들려. 흔들려. 일부러 마우라고 움직여서 그런 건가, 이게?
이게 출력이 높아서,
아, 출력이 높아서.
이제 또 안정됩니다.
오, 뭐 타는 것 같은데? 이거 나가도 되는 거지?
네, 나가도 돼요.
원래 이런 거죠?
원래 이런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저도 뭐 이 차는 되게 생소한 차라.
저번에 그 훈이 씨 까마로를 내가 한번 찍었어요.
네. 네.
찍을 때 찍다가 너무 답답해갖고 내가 포기를 했어.
왜요?
막 진짜 입에서 욕이 나오는 거야. 너무 이게 좁으니까 좁다라고 느끼니까 뒤부터 그렇고 심리적으로 막 그 폐쇄공포 같은 느낌?
이 차는 뭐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아, 이거는 일단 우리 때는 안 되는 거고, 우리 때는 크루즈가 있는 거죠, 지금?
네, 크루즈 있습니다.
크루즈가 있고, 저 paddle shift가 원래 패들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얘는 버튼이 있더라고 보니까.
네.
네, 버튼이 있고, 열선 시트도 있어요, 또.
네.
네, 그리고 밑에 여기 보면 이제 저 출력이라든지 뭐 온도 같은 거 이렇게 표시되는 게 있고, 썬루프도 있고, 그리고 또 뭐 <laughs>
네. 차는 정말 기본 차량이고요.
기본 까마로 중에 기본
네. 네. 3600cc.
와, 3600cc.
네. 휘발유. 그리고 ZL 범퍼 튜닝 돼 있고요.
Z L ZL 범퍼.
L. 네. BMW M 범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몰라, 나 참. <laughs>
그리고 뭐 소리 들어보셨지만 배기 튜닝 돼 있고 정상적으로 구조 변경 다 돼 있습니다.
네. 아, 이거 무슨 저거 뭐 타는 느낌인데 이거. 나 뭐 얘기할지 모르겠어.
저도 이 차를 잘 몰라서.
아, 이 차가 저기 뭐야, 매입 잡힌 게 아니라면서요.
네, 이 차는 매입 잡힌 차량은 아니고요.
네.
위탁 판매 차량입니다. 위탁 판매 차량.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차는 우리 때는 힘들고,
네.
우리 때는 포르쉐 타야지 타려면.
아, 포르쉐 비싸잖아요.
네. 그래도 나이 좀 젊으신 분들이 타시는 게 맞아. 양보해야 돼, 이런 건.
네. 남의 시선 즐기실 줄 아는 분.
예. 젊은 분들. 그래도 뭐 얘기해야 되죠? 어머, 차가 요동을 쳐요 지금 막. 가만히 있는데 이거 차에 문제 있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원래 그렇대요. 그냥 진짜 시선을 즐길 줄 알아야 타지.
뭐 설명을 할 수가 없어, 이 차는. 이 까마로 동호회 같은 데 이렇게 들어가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사실 이 차들은 사러 오시는 분들이 저보다 훨씬 많이 아시니까, 사실 제가 뭐 이 차에 대해 아는 것도 많이 없긴 하지만 이런 차들은 원래 사러 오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오세요.
일단 이 차량 그 위에 전화번호는 우리 그 정종학 딜러 전화번호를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네. 네.
난 상담을 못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직접 상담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마 이 차 보시는 분들은 알아서 와서 보실 거예요.
가격은 어때요? 이게 난 뭐 아예 모르니까 이쪽을.
가격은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매우 저렴해요.
네.
그럼 뭐 매력 있겠네.
네.
예.
가성비로 타는 차라.
사고는요?
뒤 휀다, 뒤 양휀다.
뒤 휀다? 아, 휀다만?
아, 그러면은 무사고는 아니네요.
무사고 아니에요?
뒤 휀다면 유사고죠.
휀다 두 개가 왜 유사고야?
뒤 휀다니까.
아, 그러네.
유사고입니다. 유사고지만 네, 단순입니다.
큰 사고가 아니잖아요. 단순 사고인데 이제 그 휀다를 교체하기 위해서 이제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사고로 떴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쵸. 그 정도야 뭐 이 프레임 쪽에 문제 있는 게 아니니까.
네, 네.
아, 그러면은
왜냐면 뭐 옵션이 많은 차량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단순히 주행 펀카니까요.
그쵸. 그건 맞아요.
재밌게 타는 차니까. 세컨 카 개념으로들 많이 타시니까 사실은.
뒤에는 사람이 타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차 뒤는 좁죠.
그쵸. 일단 뭐 그냥 뭐 마무리를 이쯤에서 하면서 이 차는 저희보다도 사러 오시는 분들이 더 많이 아실 거라는 그런 의미에서 예, 저희가 뭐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그리고
제네시스 쿠페 가격에 타실 수 있는 나름대로 수입차.
나름대로 그래도 왜 까마로 유명하지.
네. camaro 차는 참 멋있는데.
디자인은 뭐 있어요.
네.
그리고 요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 아니고 여기 이제 차주 정종화 딜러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전화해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도 이제 댓글란에 남겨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또 하실 말씀 혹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어우, 얘는 뭐 설명할 필요 없어. 뭘 어떻게.
그래, 이 차가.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